이천이십삼 년 유월 팔 일 일본 오사카에서 한 달간의 배낭여행을 마치려던 한국인 청년 이십육 세의 사회복지사 윤세준 씨가 실종되었습니다. 새로운 직장을 시작하기 전 꿈같은 여행을 계획했었죠. 윤세준 씨는 천구백구십육 년생으로 백칠십오 센티미터의 키에 마르지 않은 체형이며 오른쪽 볼에 작은 흉터가 있다고 합니다. 그의 행적은 여행 초반에는 비교적 명확하게 파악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구 일 간사이 국제공항에 도착한 그는 후쿠오카, 기타큐슈, 시모노세키, 나라, 교토, 미에현 등을 차례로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실종 직전 유월 칠 일의 행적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날 오후 세 시 이십구 분 그는 쿠시모토역에 도착합니다. 오후 여섯 시 그는 게스트하우스 후쿠루에 체크인했습니다. 체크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숙소 주인에게 쇼핑하고 오겠다는 말을 남기고 외출했고 오후 여덟 시에는 흰 봉투를 손에 들고 숙소로 복귀했습니다. 여기까지는 평범한 여행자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유월 팔 일 실종 당일의 행적은 점차 미스터리해집니다. 오전 네 시 삼십 분 시오노미사키 도로에서 그가 목격됩니다. 오전 열 시 십 분 그는 게스트하우스를 체크아웃합니다. 그리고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 사이 기이오시마에 방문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오후 네 시 삼십이 분 세교코 정류장에서 버스에 탑승하고 회차 후 쿠시모토 방면으로 향합니다. 오후 다섯 시 사십이 분 로손 쿠시모토 초쿠시모토점을 방문합니다. 그리고 오후 여섯 시 이십 분 레스토랑 샌드리아를 방문해 마지막으로 카드 결제를 합니다. 오후 여섯 시 오십팔 분 큐야쿠바마의 정류장에서 시오노미사키 이즈모선 버스에 승차합니다. 그리고 오후 일곱 시 이십 분 시오노미사키 쿄쿠마의 정류장에서 하차하죠. 가장 중요한 순간은 바로 이때부터입니다. 오후 여덟 시부터 여덟 시 사십 분 사이 그는 친누나와 삼십여 분간 통화를 합니다. 통화 중에 그는 인도가 없는 깜깜한 길을 걷고 있으며 십 분 뒤에 도착한다고 말한 뒤 통화를 종료합니다. 그리고 오후 아홉 시 삼십삼 분 친누나에게 얍 고생여라는 카톡 메시지를 보낸 이후로 그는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더 이상 그의 연락은 없었습니다. 친누나는 유월 팔 일 마지막 통화 이후 그가 실종되었음을 인지하게 됩니다. 실종 직전 레스토랑에서 마지막으로 카드 결제한 내역은 있었지만 본인 명의 마스터카드로 결제했다는 내용 외에는 특별한 단서가 되지 못했습니다. 윤세준 씨의 실종에는 몇 가지 의문이 제기됩니다. 그가 언급했던 야경이 예쁜 숙소의 정체입니다. 그는 인터넷 리뷰에서 야경이 예쁘다는 것 하나만 보고 예약했다고 했죠. 그 숙소는 가는 길이 힘들어 차 없이는 못 오고 왜 무료 주차인지 알겠다고 말했습니다. 원래 버스로 갈 수 있지만 막차가 끊겼고 시오노미사키 쿄쿠마의 정류장에서 숙소까지 도보로 한 시간 삼십 분 거리라고 했습니다.
무엇보다 가는 길이 산길이며 전화 통화 중에는 인도가 없는 어두운 길을 걷고 있다고 했습니다. 윤 씨가 기요시마에 가려고 했으나 버스를 잘못 타서 이전에 방문했던 시오노미사키로 가는 버스를 탄 것으로 추측했습니다. 그가 친누나에게 보낸 카톡에서 실종 당일 야경이 예쁜 숙소를 발견했다는 내용이 있었고, 당시 기요시마에 있었던 점을 미루어 기요시마에 있는 야경이 예쁜 숙소로 이동했을 것이라고 본 것이죠. 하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추측입니다. 실제로는 다른 지역의 야경이 예쁜 숙소를 봤던 것이 아닌가 하는 의문도 제기되었습니다. 당시 버스 노선 중 시오노미사키 이즈모선 버스가 와부카선 버스와 동일한 회색으로 변경된 점도 혼란을 가중시켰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관광객은 주로 버스 번호나 도착 시간을 보고 버스에 탑승하는 경향이 있고, 와부카선은 구글맵과 마을 지도에 모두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었기 때문에 색깔만으로 버스를 잘못 탔을 가능성은 낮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윤세준 씨는 구글 지도에 의지하여 이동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 그의 구글 타임라인을 확인할 수 있었다면 그의 구체적인 동선을 파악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그의 노트북에는 구글 자동 로그인이 되어 있지 않았고, 일본 경찰 또한 구글의 협조를 얻지 못했습니다. 이는 이 사건을 해결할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사라졌음을 의미합니다. 윤세준 씨의 실종 원인에 대해서는 여러 추측이 난무합니다. 일본 경찰의 공식적인 휴대전화 위치 추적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확실한 답을 내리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현재 가장 유력하게 거론되는 가설은 실족사와 야생동물 조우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족사를 유력하게 보고 있지만 아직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첫 번째 가설인 실족사는 현 시점에서 가장 유력합니다. 그는 바다 낚시를 즐겼다고 하는데 그가 사라진 섬 인근에는 지형적으로 갯바위가 많습니다. 문제는 겉으로는 잔잔해 보여도 밤이 되면 굉장히 어두운 곳이라는 점입니다. 만약 어두운 밤길에 갯바위에 실족하여 바다에서 익사했다면 해양 전문가에 따르면 쿠시오 해류를 타고 태평양 한복판까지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현지 주민들에 따르면 쿠시모토초 앞바다에서는 매년 열두 건의 실종 사건이 발생하며 대부분은 찾지 못한다고 합니다. 우연이라도 발견되면 행운이라고 할 정도입니다. 현지 여성 주민은 유월 팔일 새벽 네 시 삼십 분경 그가 휴대전화를 만지며 길을 걷는 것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이 목격담이 사실이라면 휴대전화 위치 추적으로 마지막 행적을 알 수 있었을 텐데 일본 경찰이 휴대전화 위치 추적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고 있다는 점이 안타깝습니다. 이는 한국보다 낙후된 일본의 실종자 수색 시스템 때문으로 추정됩니다. 두 번째 가설은 강력범죄 연루 가능성입니다. 실종 당일 누나와의 통화에서 윤 씨의 목소리에 활기가 없고 옆에 누군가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는 증언도 있었습니다. 세 번째 가설은 위험한 야생동물과의 조우입니다.
와카야마현은 험한 산길로 유명한 곳이어서 네티즌들은 조난 가능성에 무게를 두었고 곰 습격 가능성도 제기되었습니다. 와카야마현은 야생동물 주의 표시가 있을 정도로 곰을 비롯한 야생동물들의 출몰이 잦은 곳입니다. 등산하면서 곰을 보기 힘든 한국의 산길처럼 방심하다가 곰에게 습격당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윤세준 씨가 실종된 시오노미사키는 에노시마와 비슷한 섬 형태에 연결된 부분도 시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곰이 들어오려면 시가지를 거쳐야 하므로 곰에게 당했을 가능성은 낮은 편입니다. 네 번째 가설은 교통사고입니다. 현지 밤길은 생각보다 너무 어둡고 실종자는 검은색 위주의 어두운 계통 복장이었습니다. 일본 내 목격자들도 한결같이 까만 복장이라고 언급했고 씨씨티비에서 검은색 복장이 확인됩니다. 윤세준 씨가 밤길을 걷다가 뜻하지 않게 교통사고를 당하여 의식을 잃은 상태에서 가해자가 시체를 바다에 유기했을 가능성도 제기되었습니다. 실종 지역이 바닷가, 시골 지역인데다 비가 내리는 매우 어두운 밤길이라는 점, 그리고 일본 현지에서도 교통사고로 피해자가 사망했는데 경찰이 가해자를 추적할 수 없었던 미제 사건들이 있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충분히 가능성 있는 가설 중 하나입니다. 일본인들 중에는 시골 밤길에 하이킹할 때 야광 장비나 소음 장비를 충분히 착용하고 나서거나 아예 밖에 나오지 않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마지막 가설은 자살 가능성입니다. 한 달간의 자유여행 후 한국으로 복귀하여 취업 전선에 뛰어들 생각에 심경의 변화가 생기지 않았겠느냐는 추측입니다. 실제 그는 한 달로 잡은 여행이었지만 더 길어질 수도 있다는 의사를 전달하는 등 한국에 그다지 오고 싶어 하지 않아 했습니다. 가족과 지인들 주고받은 메시지를 분석한 결과 자살 징후를 딱히 찾을 수 없다는 것이죠. 물론 자살 징후가 없던 실종 사건이 바다에서 자살한 것으로 추정되는 사례도 있긴 하지만 확률적으로는 드뭅니다. 또한 배에서 사고로 바다에 떨어질 확률이 낮은 반면 윤세준 씨의 실종 추정 바닷가는 실족하기 쉬운 환경이므로 바다에서 변을 당했다면 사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사건은 수사와 언론 보도를 통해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일본 경찰은 공개 수배로 전환하고 헬기까지 동원한 수사를 진행했으나 아직 행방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현지 언론에서도 실종 사건을 보도하기 시작했죠. 윤세준 씨의 행적을 추적하면서 여러 가능성을 분석했고 그 결과 해안에서 실족했을 가능성을 유력하게 추정했습니다. 여기서 일본 경찰의 실종 수사 기법이 매우 비효율적이라는 점이 드러났습니다. 일본 경찰이 휴대전화 위치 추적을 시도조차 하지 않은 정황이 포착된 것이죠. 만약 실종 신고가 들어간 즉시 휴대전화 위치 추적을 시도했더라면 지금쯤 찾아냈을 수도 있었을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더 큰 문제는 실종 신고 과정에서 발생했습니다. 윤세준 씨의 가족이 외교부 영사콜센터에 신고했지만 실종된 지 삼 일이 되어서야 현지 경찰에 신고가 접수되었다고 합니다. 영사콜센터가 일본 업무 시간이 아니라 현지에 바로 알릴 수 없다는 답변을 하고 한국 경찰에 신고하라고 안내한 후 다시 외교부에 신고하라는 답변이 돌아오는 등 부적절한 응대로 초기 대응에 미흡한 점이 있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결국 현지 영사관 이메일로 실종 소식을 알린 후에야 일본 경찰의 실종 신고가 접수되어 수색의 골든타임을 허비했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도 윤세준 씨의 실종은 장기화되고 있으며 일본 경찰 수사는 제자리 걸음이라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청년은 어둠 속으로 사라졌고 아직도 그의 행방은 묘연합니다. 그의 가족들은 여전히 간절히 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